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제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아닌 어, 주식의 측면에서 한번 보자고요. 이 제가 이제 그 고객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게 그 삼성에서 만드는 수많은 전자제품이 있잖아요. 그 전자제품을 사는 소비자로서 만나는 것과 삼성전자의 주식을 사게 되면 주주로서 삼성을 만나는 것은 굉장히 입장이 틀린 거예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늘 말하잖아요. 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게 자본주의 시대잖아요. 그러면 자본주의 시대를, 즉 자본주의를 가장 잘 배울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주식에 투자해 보는 겁니다. 실제 한번 투자해 보세요. 삼성전자 주식을 한 주라도 사보세요. 주주로서 보는 삼성전자와 내가 삼성전자가 만든 티비를 갖고 있는 구매자, 소비자로서의 입장과 굉장히 틀려져요. 그래서 삼성전자 주식을 갖고 있으면, 아, 삼성전자가 잘해가지고 배당도 주고 주가도 올라야 될 텐데, 그렇죠? 이 측면이 틀려지는 거예요. 입장이, 포지션이 틀리는 거죠. Status가. 자, 그러면 주식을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저, 어, 지금 사도 되나? 비싼 거야? 싼 거야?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 이야기를 이번 시간에 한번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걸 알려면 퍼라는 개념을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피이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Price Earning Ratio라고, Ratio라고 해요. 우리가 꼭 이것뿐만 아니라 영어로 된 약자를 보실 때 P 앞에 나온 게 분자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와 그 회사의 한 주가 벌어들이는 순이익이 있을 거예요. 그 순이익의 비율, ratio를 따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주가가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인데 주당 천 원씩 벌어요. 순이익이, 세후 순이익이. 그러면 퍼가 몇 배다? 다섯 배라고 합니다. 만약에 어떤 주식이 만 원이에요. 만 원. 똑같은 업종에 있는 주식인데 똑같이 주당 천 원을 벌어요. 그러면 퍼가 몇 배다? 열 배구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 주식을 A라고 그러고 이 주식을 B라고 한다면 어떤 주식을 사실래요, 여러분은? 그러면 똑같은 천 원을 버는데 주가가 오천 원인 게 만 원인 것보다 더 싸죠. 즉 저렴하게 거래가 된다는 거예요. 벌어들이는 수익, 수익력은 똑같은데 주가가 더 낮구나. 그래서 퍼의 비율이 낮을수록 일반적으로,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퍼를 가지고 물론 고평가 저평가를 바라보는 수많은 방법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또 우리가 다른 시간에 다른 기회에 꼭 계속 또 제가 전달을 해드릴 텐데, 일단 오늘은 이 퍼라는 거에 대해서만 좀 집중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그래서 우리가 퍼가 낮으면 같은 업종에 있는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퍼가 낮으면 저평가라고 하는구나 라는 것들이 일반론으로서 통용이 된다는 거죠. 다만 어, 성장성이 높은 경우에는 퍼가 훨씬 높아요. 그래서 대표적인 게 제약 바이오 주식들이 있잖아요. 벌어들이는 건 적은데 미래에 많이 벌 수 있다는 가능성 때문에 퍼가 높아도 거래가 잘 돼요. 음, 그러니까 이제 같은 업종 내에서 비교할 때는 이 퍼로 비교하는 게 굉장히 유용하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 퍼라는 입장에서 볼 때 삼성전자라는 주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고요. 자, 그러면 이제 대표적인 그 비교 기업 중에 하나가 이제 티에스엠씨라고 있죠. 대만에 주로 이제 비메모, 비메모리 이쪽을 좀 많이 하긴 하는데, 자, 그러면 티에스엠씨가 대략 한 열다섯 배 언저리 뭐 요 정도에서 퍼가 형성이 되고 있는데, 자, 삼성전자는 보시면 열 배가 좀 넘는 수준이에요. 이게 이제 이 퍼는 즉 수익력 대비 지금의 주가인데, 이때 이 수익력, 즉 세후 순이익은 예상되는 순이익으로 평가를 한 거예요. 물론 이제 그 복잡한 내용까지는 다 모르셔도 상관은 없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이제 직관적으로 이게 고평가인지 혹은 저평가되어 있는지라는 것을 체크하는데 어떤 그 도식적으로 좀 살펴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일단은 퍼가 좀 낮구나. 하이닉스는 뭐 이제 조금 더 낮은데, 여기서는 이제 하이닉스는 좀 덜 중요하니까. 자, 퍼가 좀 더 낮다는 건 뭐죠? 아, 비슷비슷한 업종에 있는데 대만에 있는 티에스엠씨라는 회사보다는 대표적인 회사 중에 하나잖아요. 사실 그 반도체 회사 중에 삼성과 이게 견적할 만한 회사가 많지는 않아요. 워낙 삼성이 시장을 석권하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들은 다 고만고만 하잖아요. 이 요 정도의 위치가 되어 있고, 그러면 이제 미국 관련 회사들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자고요. 자, 그러면 어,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라는 게 있는데 퍼가 이십 배가 넘습니다. 가령 어, 이 반도체 관련 기업들의 퍼, 그게 미국 시장에 있는 주식 회사의 퍼는 이십 배가 넘는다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삼성전자가 지금 열 배 언저리에서 열 배 좀 넘는 수준에서 퍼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대만 조금 더 높죠. 미국은 심지어 이십 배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단순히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삼성전자가 미국에 상장되어 있었다면 십만 원일 수도 있, 있다는 거예요. 지금 오만 원대라고 그러면 십만 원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아, 이게 이제 어떤 생각을 하시게 되죠? 저평가인가 고평가인가 라는 생각을 할 때 결코 비싸지는 않구나. 그렇죠? 이런 것들은 이 수치로서 가늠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매우 저렴하다라고 할 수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좀 더 확실한 것 같아요. 지금 삼성전자가 뭐 오르니 떨어지니 하지만 매우 비싼 것은 결코 아니겠구나. 다른 업종 내에 다른 회사랑 비교해 볼 때도 충분히 비싸지는 않아요. 매우 싸다라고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결코 비싼 것은 아니겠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꼭 사세요, 혹은 삼성전자를 지금 꼭 비싸니까 팔아야 돼요, 이런 논점에서 보기보다는 삼성전자라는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서 한국의 대표 주식, 대표 주식에 투자하는, 그럼으로써 삼성전자의 성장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어떻게 주식을 투자하면서 벌 수 있다는 거죠. 단기에 돈을 벌어야겠다라고 그러면 삼성전자 주식이 안 맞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한국 최고의 주식에 투자하면서 성과를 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고려를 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어, 근본적으로 영업이익이 올라야 삼성전자 주가가 오를 거 아니에요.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요. 어, 기존에 보시면 이제 주가가 이렇게 오르는데 영업이익이 바로 이 검은색이거든요. 그러면 영업이익이 쭉 올라가면 아무래도 주가가 함께 쭉 오르잖아요. 바로 그 부분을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 실적을 좀 보시자고요. 이천십팔 년에는 어마어마한 실적이었어요. 어, 영업이익률이 이십사 퍼센트가 넘습니다. 제조회사가요, 영업이익률이 이십오 퍼센트 언저리 된다는 거는 어, 나쁘게 표현하면요, 이건 준사기입니다. 사기. 제조회사가 영업이익률이 평균 팔 퍼센트가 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만큼 수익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돈을 많이 벌 때 주가가 바짝 올랐는데 지금은 이제 좀 어려운 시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십사 퍼센트 언저리로 이천이십 년에는 생각이 될 거고요. 그래도 이십오 조를 법니다. 이십오 조를 넘게 벌이라고 예상이 되는 거고요. 한 달에 이 조씩은 순이익으로 벌고 있는 거죠. 이게 이 업황이라는 건 원래 이 전자 관련 업, 업황은 이게 up down이 좀 심한 게 강점이자 단점인 거예요. 지금 삼성이 힘들어요. 그러면요, 다른 회사는 정말 힘들어요. 업황이 또 개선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경쟁자들이 힘들 때 제대로 투자 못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업황이 좋아지면 언젠가는 또 이십오 퍼센트 수익률을, 영업이익률 기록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게 되면 또 어마무시한 또 이익을 거둬들이겠지요. 그러한 기대, 기대감 이런 것들 때문에 주가가 결코, 경기는 다 어렵다고 그러는데 삼성전자 주가도 잘 안 떨어지잖아요. 심지어는 오르기도 하고, 바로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음, 어르신들 가끔 그런 거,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삼성전자 걱정, 삼성 걱정 많이 하시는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예, 삼성은요, 어, 잘 나갈 겁니다. 잘 나갈 거고요. 때가 되면 또, 어, 굉장히 돈을 많이 버는, 왜냐하면 업이, 업 자체의 메이저 플레이어기도 하고요. 어, 삼성전자 안에 사업 포트폴리오도 아름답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가도 쨍쨍할 거예요. 위기가 오더라도 많이 밀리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게 보면, 어, 이 삼성전자를 사서 대박을 낼 수 있느냐?
모르겠지만 적어도 한국이 성장하는 한, 그렇죠? 그럼 삼성전자도 그 이상은 성장해 올 것이다 라는 것을 과거의 기록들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죠. 많이 사실 필요는 없어요. 조금씩 조금씩 여윳돈으로 한번 사보세요. 재밌을 거랍니다. 재밌을 거예요, 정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